엄마의 생일 케이크 위에 붉은 와인을 부어 엎자 테이블 위에 모든 것이 산산조각 났다. 그 순간 나는 더 이상 딸이 아니었다. 복수의 칼날이 된 존재였다. 이게 내가 원한 거지, 엄마? 내가 나한테서 빼앗은 모든 걸 오늘 돌려줄게. 그날 밤 서울의 작은 원룸에서 시작된 그 장면은 내 인생의 전환점이었다. 엄마는 웃으며 케이크를 자르려 했지만 내 손이 먼저 움직였다. 와인 잔이 기울어지며 케이크를 적시고 크림이 녹아내리는 소리가 방 안을 가득 채웠다. 엄마의 눈동자가 커지며 나를 바라보았고 그 안에 담긴 충격은 내가 이십 년 동안 느껴본 적 없는 자유로움을 주었다. 왜, 왜 그래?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대답 대신 웃었다. 왜냐고. 내가 나한테 한 짓을 생각해봐. 이건 시작이야. 서울의 겨울은 항상 차갑고 그날도 예외는 아니었다. 나는 강남의 번화가에서 지하철을 타고 돌아오는 길이었다. 창밖으로 스치듯 지나가는 네온사인들이 내 마음을 비추듯 번뜩였다. 엄마의 생일 선물로 산 케이크 상자를 꼭 쥐고 나는 원룸 문을 열었다. 문이 삐거덕 소리를 내며 열리자 익숙한 냄새가 코를 찔렀다. 김치찌개와 오래된 세탁물 냄새가 뒤섞인 우리 모녀의 삶. 엄마는 이미 테이블을 차리고 앉아 있었다. 오십 대 중반의 그녀는 여전히 예뻤다. 가녀린 몸매에 은은한 화장으로 가린 주름. 하지만 그 미소 뒤에는 항상 무언가 숨겨져 있었다. 와, 딸. 케이크 샀어. 고마워. 그녀가 일어나 안아주려 했지만 나는 한 걸음 물러섰다. 오늘은 그럴 기분이 아니었다. 테이블 위에는 간단한 음식들이 놓여 있었다. 삼겹살 몇 점, 상추쌈, 그리고 엄마가 좋아하는 소주병. 그녀의 생일은 항상 이렇게 소박했다. 아빠가 떠난 후로 우리는 이렇게 살아왔다. 아빠는 그 사람은 내 기억 속에서 희미한 그림자일 뿐이었다. 엄마가 말하길 그는 사업에 실패하고 도망쳤다고. 하지만 나는 알았다. 진실은 더 더러웠다. 자, 앉아. 오늘 내 생일이잖아. 이나는 케이크를 내려놓으며 말했다. 엄마의 눈이 반짝였다. 그래, 우리 딸 요즘 회사 어때? 또 야근했어. 그녀의 질문은 늘 똑같았다. 관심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돈 얘기로 이어지기 위한 서곡이었다.
우리는 소주를 따르고 잔을 부딪혔다. 첫 잔이 목을 타고 넘어가자 따뜻함이 몸을 감쌌다. 엄마는 웃으며 과거 얘기를 꺼냈다. 너 어렸을 때 내가 피아노 치는 거 보며 내가 얼마나 자랑스러웠는지. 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으로는 다른 기억이 피어올랐다. 그 피아노는 엄마가 팔아버린 지 오래였다. 대학 등록금 때문에. 엄마, 나중에 돈 벌면 다시 사줄게. 그녀는 그때 그렇게 말했다. 하지만 그 나중은 영원히 오지 않았다. 대신 그녀는 내 월급의 반을 집세 명목으로 가져갔다. 원룸 월세는 오십만 원이 그중 삼십만 원이 엄마의 주머니로 들어갔다. 엄마가 관리해주는 거야? 내가 아직 어리니까. 그녀의 변명은 늘 그랬다. 두 번째 잔을 마시며 대화가 본론으로 접어들었다. 딸, 요즘 집세가 좀 올랐어. 건물주가. 엄마의 목소리가 작아졌다. 나는 포크를 쥔 손에 힘을 주었다. 또 시작이었다. 매달 반복되는 그 패턴. 그녀는 내 인생을 자신의 연장선으로 삼았다. 아빠가 떠난 후 그녀의 삶은 무너졌고 그 빈자리를 내가 메워야 했다. 얼마나? 나는 차갑게 물었다. 칠십만 원으로. 한 달만 이렇게 해줄래? 엄마가 빚 좀 갚아야 해서. 빚 그 단어는 내 가슴을 쑤셨다. 엄마의 빚은 끝이 없었다. 카드빚, 사채, 친구들한테 빌린 돈, 그리고 그 모든 게 내 어깨에 얹혔다. 나는 웃었다. 엄마, 나도 힘들어. 회사에서 컷됐어. 보너스도 없고. 거짓말이었다. 나는 최근에 승진했다. 하지만 엄마에게 말할 수 없었다. 말하면 더 많은 집세가 요구될 테니까. 그녀의 눈에 실망이 스쳤다. 그럼 어떻게 해? 엄마는 그녀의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다. 연기였다. 나는 알았다. 그녀는 항상 이렇게 울먹이며 나를 조종했다. 십 대 때 학교 친구들이 부러워할 때도 남자친구가 생겼을 때도 엄마 없으면 너 어떻게 살아? 그 한마디로 나는 항상 굴복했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다. 케이크를 자르려는 엄마의 손을 나는 잡았다. 엄마, 이거 안 돼. 예, 그녀가 놀라 나를 보았다. 왜? 생일 케이크잖아. 아니, 집세 얘기. 더 이상 못 줘. 내 목소리는 단호했다. 방 안의 공기가 무거워졌다. 엄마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뭐? 너 미쳤어. 이 집에서 사는 게 공짜인 줄 알아? 엄마가 키워준 은혜도 모르고. 그녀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은혜. 그 단어는 내 안에 무언가를 깨웠다. 은혜. 엄마가 나한테 한 게 은혜라고. 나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와인병을 집어들었다. 엄마가 아빠를 쫓아낸 거, 그게 은혜? 내가 대학도 제대로 못 간 거, 그게 은혜? 엄마의 눈이 커졌다. 그녀는 모른다고 생각했나? 내가 그날 밤을 기억할 줄. 열다섯 살 생일, 아빠가 떠난 날, 엄마가 소리를 지르며 너 때문에 내가 태어나서 라고 외쳤던 그 장면? 아빠는 조용히 짐을 챙겨나갔다. 나는 문 뒤에서 울었다. 그 후로 엄마는 나를 딸이 아닌 도구로 만들었다. 그건 오해야. 그녀가 중얼거렸다. 하지만 나는 이미 결심했다. 오해. 좋아, 그럼 오늘 내 생일에 진실을 선물할게. 와인병이 기울어졌다. 붉은 액체가 케이크를 적시며 테이블로 흘러내렸다. 엄마가 비명을 질렀다. 야, 미쳤어. 그녀가 내 팔을 잡으려 했지만 나는 뿌리쳤다. 이게 시작이야, 엄마. 내가 나한테 한 모든 배신, 오늘부터 갚을 거야. 방 안이 소란스러워졌다. 이웃들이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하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다. 이 순간 나는 자유로웠다. 복수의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한 그 밤. 그날 밤 이후 내 삶은 완전히 뒤집혔다. 원룸 문을 나서며 나는 뒤를 돌아보지 않았다. 엄마의 울음소리가 문틈으로 새어나왔지만 그 소리는 더 이상 내 가슴을 울리지 않았다. 서울의 밤거리는 여전히 활기찼다. 택시를 타고 회사 기숙사로 돌아가는 길, 나는 창밖을 보며 생각했다. 이게 끝이 아니야. 이건 복수의 서곡일 뿐. 회사에서 나는 마케팅팀의 신입이었다. 스물여덟 살, 늦은 나이지만 열심히 일했다. 상사들은 나를 성실한 애라고 불렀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다. 내 성실함 뒤에 숨겨진 분노를. 다음 날 아침, 엄마의 전화가 쏟아졌다. 스무 통 넘는 부재중 전화와 메시지. 딸, 미안해. 어제는 엄마가 화가 나서. 집에 와 얘기하자. 나는 모두 읽고 지웠다. 대신 나는 은행 앱을 열었다. 내 통장에 남은 돈은 이백만 원 후 그중 절반이 엄마에게 간 돈이었다. 오늘부터 그 돈은 내 거였다. 복수를 계획하기 시작했다. 먼저 아빠를 찾아야 했다. 십삼 년 만에. 엄마의 말로는 도망쳤다지만 나는 믿지 않았다. 인터넷 검색부터 시작했다. 최민준 아빠의 이름. 서울에서 사업 실패 후 사라진 사람.
수많은 결과가 나왔지만 유망한 단서는 없었다. 퇴근 후 나는 종로의 오래된 찻집에 갔다. 아빠가 좋아하던 곳이었다. 어렸을 때 그가 나를 데리고 왔던 기억. 미나, 세상은 공평하지 않아. 하지만 내가 강해지면 내가 공평을 만들 수 있어. 그의 말은 지금도 생생했다. 찻집 주인 아저씨가 나를 알아보았다. 어, 최 씨 딸 아니야. 오랜만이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아저씨, 아버지 소식 들으셨어요. 그는 한숨을 쉬며 차를 따랐다. 민준 씨. 몇 년 전 부산으로 갔다는 소문이 있었어. 사업 다시 시작하려고. 그런데 내 엄마 때문에 힘들었지? 엄마 때문에. 그 단어가 내 분노를 키웠다. 아저씨의 말에 따르면 아빠는 사업 실패 후 빚더미에 앉았고 엄마가 사채꾼을 끌어들여 압박했다고 했다. 내 엄마가 남편이 바람 피웠다고 소문내서 민준 씨가 쫓겨난 거야, 바람. 엄마의 상상 속 이야기였다. 아빠는 결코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 나는 차를 마시며 노트북을 열었다. 부산 검색. 최민준 사업. 작은 물고기 가공업체가 나왔다. 연락처를 적었다. 심장이 뛰었다. 이게 시작이었다. 집으로 돌아와 나는 엄마의 옛날 물건을 뒤졌다. 원룸 서랍 속에 숨겨진 편지 뭉치. 아빠가 보낸 것들. 미나, 아빠가 미안해. 곧 데리러 갈게요. 하지만 엄마가 찢어버린 흔적이 있었다. 눈물이 고였다. 하지만 울지 않았다. 대신 복수 계획을 세웠다. 첫 번째, 엄마의 빚을 파헤치기. 그녀가 나한테 숨긴 모든 걸 은행 기록, 카드 내역. 나는 해킹 앱을 다운받았다. 불법이지만 정의를 위한 거였다. 밤새워 자료를 모았다. 엄마의 빚은 오억 원, 대부분 사채. 그리고 그중 일부는 내 이름으로 되어 있었다. 그녀가 나를 보증인으로 세운 거였다. 분노가 폭발했다. 이 미친. 다음 날 회사에서 상사의 제안을 받았다. 미나 씨, 이번 프로젝트 리더 해줄래? 해외 출장도 포함이야. 승진의 기회. 하지만 내 머릿속은 복수로 가득했다. 출장지 부산. 완벽했다. 네, 하겠습니다. 나는 미소 지었다. 비행기 표를 끊으며 아빠에게 연락했다. 아빠, 미나예요. 만나요. 답이 왔다. 미나. 정말. 부산으로 와의 눈물이 흘렀다. 하지만 이번엔 기쁨의 눈물.
부산 도착, 바다 냄새가 코를 찔렀다. 아빠는 작은 창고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육십 대 초반, 여전히 건장한 체격. 하지만 눈가에 새겨진 주름이 그의 고통을 말해주었다. 미나, 그는 나를 안았다. 그 순간 세상이 멈췄다. 우리는 창고 안으로 들어갔다. 물고기 통이 쌓인 공간, 소박한 사무실. 아빠가 미안해. 내 엄마 때문에. 그는 이야기를 시작했다. 엄마의 배신, 그녀가 사업자금을 횡령한 사실, 그리고 나를 이용해 아빠를 쫓아낸 모든 것. 그녀는 항상 돈에 미쳤어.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나는 듣고 울었다. 하지만 곧 분노로 바뀌었다. 아빠, 엄마한테 복수할 거예요. 같이. 아빠는 고개를 저었다. 미나, 그건. 아니, 공평하게. 그녀가 우리한테 한 대로. 우리는 계획을 세웠다. 엄마의 사채꾼을 찾아 그녀의 약점을 파헤치기. 부산의 밤, 바다를 보며 나는 맹세했다. 엄마, 내가 원한 대로. 내 삶을 산산조각 내줄게. 하지만 복수는 생각만큼 쉽지 않았다. 엄마의 전화가 다시 왔다. 딸, 어디야? 엄마 아파. 와봐. 연기였다. 나는 무시했다. 대신 사채꾼에게 연락했다. 최영자 씨 빚 넘겨주세요. 대신 증거 줄게. 증거는 엄마의 횡령 기록. 아빠가 보관한 것. 게임은 시작되었다. 부산에서의 나날은 복수의 연습장 같았다. 아빠와 함께 사채꾼을 만난 날, 내 손은 떨렸다. 그는 사십 대 후반, 문신이 새겨진 팔을 드러내며 우리를 노려보았다. 최영자 빚. 그년이 또 무슨 짓이야. 그의 목소리는 거칠었다. 나는 숨을 고르며 폴더를 내밀었다. 이거 보세요. 그녀가 남편 사업 자금을 훔친 증거. 경찰에 넘기기 전에 빚을 포기하세요. 그는 폴더를 넘기며 웃었다. 흥, 재미있네. 그런데 왜 나한테? 당신도 피해자잖아요. 그녀가 속인 거. 아빠가 덧붙였다. 사채꾼의 눈빛이 변했다. 좋아, 거래 성립. 하지만 그년한테는 내가 먼저 손봐줄게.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나는 불안했다. 복수가 너무 빠르게 굴러가고 있었다. 엄마는 아직 모를 터 서울로 돌아와 회사 프로젝트에 몰두했다. 해외 클라이언트 미팅, 자료 정리. 하지만 밤마다 악몽이 왔다. 엄마의 울음소리, 케이크가 녹아내리는 장면.
내가 너무 잔인한가 자문했다. 하지만 곧 그녀의 배신이 떠올랐다. 대학 시절 장학금을 포기하고 아르바이트로 버틴 날들. 엄마가 집세라며 가져간 돈으로 쇼핑한 흔적들. 에스엔에스에 올린 명품 가방 사진. 그 모든 게 증거였다. 엄마가 직접 찾아왔다. 회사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미나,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다. 집에 가자. 얘기할 게 있어. 나는 차갑게 말했다. 할 말 없어요. 하지만 그녀가 팔을 붙잡았다. 제발. 엄마가 잘못했어. 빚 갚을게. 내 돈 돌려줄게. 눈물이 흘렀다. 연기. 진심. 구분이 안 갔다. 우리는 근처 카페로 갔다. 그녀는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시작했다. 아빠가 바람 피웠어. 그래서 화가 나서 거짓말. 아빠의 증언이 떠올랐다. 엄마, 그만해요. 진실 알아요. 그녀의 눈이 흔들렸다. 뭐? 나는 폰을 꺼내 녹음 파일을 틀었다. 아빠의 목소리. 영자는 돈을 훔쳤어. 민준이가 사업 망친 게 아니야. 엄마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이, 이게 뭐야? 그 늙은이가, 그녀가 소리쳤다. 카페 사람들이 쳐다보았다. 엄마, 이제 그만. 당신이 한 짓 다 알았어요. 그녀는 울며 매달렸다. 미나, 엄마 없으면 너 어떡해? 그게 당신 스타일이잖아요. 조종, 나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이번 주말 집에 갈게. 최종 정리할게요. 주말 원룸으로 돌아갔다. 엄마는 문을 열자마자 안겼다. 고마워, 딸. 하지만 나는 서랍을 열었다. 은행 서류, 보증인 계약서. 이거 오늘 해지할게요. 그녀가 놀랐다. 왜? 엄마가. 당신이 나 이용한 거, 끝. 우리는 서류를 태웠다. 불꽃이 춤추는 소리가 방을 채웠다. 하지만 그 순간 문 두드리는 소리. 사채꾼이었다. 최영자. 나와. 엄마가 창백해졌다. 미나, 도와줘. 나는 문을 열었다. 어서 오세요. 그녀가 기다려요. 사채꾼이 들어오며 엄마를 노려보았다. 내가 날 속였어. 이제 갚아. 엄마가 울부짖었다. 미나, 제발. 하지만 나는 지켜보았다. 이게 공평이에요. 엄마의 사채꾼이 그녀를 끌고 나갔다. 문이 닫히는 소리. 나는 무너졌다. 복수였지만 가슴이 아팠다. 이게 맞는 걸까?
그 후 엄마는 감옥으로 갔다. 횡령과 사기 혐의. 뉴스가 떴다. 전직 주부, 남편 사업 자금 횡령. 나는 인터뷰를 거부했다. 회사에서 승진했다. 하지만 빈자리가 컸다. 아빠가 전화했다. 미나, 잘했어. 이제 새로 시작하자. 부산으로 갔다. 바다 앞에서 우리는 울었다. 하지만 복수의 그림자는 남아있었다. 엄마의 편지가 왔다. 미안해. 사랑해. 찢어버렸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이 아렸다. 감옥 소식을 들은 후 내 삶은 평온해 보였다. 하지만 속은 시구졌다. 회사 동료들은 축하해, 승진 하며 파티를 열었지만 나는 웃으며 속으로 울었다. 이게 승리인가? 밤에 혼자 원룸에 누워 천장을 보았다. 엄마의 빈자리가 느껴졌다. 그녀의 냄새, 울음소리. 복수는 달콤했지만 독이었다. 아빠와의 재회는 위로가 되었지만 상처는 깊었다. 부산에서 돌아온 후 나는 상담소를 찾았다. 트라우마 상담 심리학자가 말했다. 당신은 피해자예요. 하지만 가해자가 된 기분이 들죠. 고개를 끄덕였다. 네, 복수했지만 후회돼요. 상담 중 새로운 사실이 드러났다. 엄마의 과거. 그녀도 아빠의 어머니에게 학대받았다. 돈 없으면 나가라는 말, 매일의 모욕. 엄마는 그걸 반복한 거였다. 사이클이야. 당신이 끊을 수 있어. 하지만 끊기 어려웠다. 나는 엄마를 용서할까 고민했다. 편지를 썼다. 엄마, 왜 그랬어? 답이 왔다. 미안. 나도 피해자였어. 눈물이 흘렀다. 하지만 용서. 아직 아니었다. 회사 프로젝트가 절정에 달했다. 해외 클라이언트와의 미팅에서 나는 빛났다. 최미나 씨, 당신 덕분이에요. 상사가 말했다. 성공의 맛. 하지만 그날 엄마의 변호사가 왔다. 출소 조건으로 딸의 증언이 필요해요. 나는 망설였다. 증언하면 그녀가 자유로워진다. 하지만 복수의 끝. 생각해 보겠어요. 밤새 고민했다. 아빠에게 물었다. 용서할까? 내 마음대로. 하지만 잊지 마, 공평하게.
결정했다. 법정에 나갔다. 엄마가 나를 보았다. 창백한 얼굴, 쇠사슬. 미나, 그녀의 속삭임. 나는 증언했다. 피해자지만 그녀도 피해자예요. 감형해주세요. 판사가 고개를 끄덕였다. 출소. 엄마가 나왔다. 우리는 병원에서 만났다. 그녀는 암이었다. 늦었어, 딸, 그녀가 말했다. 나는 손을 잡았다. 엄마. 치료 과정, 우리는 대화했다. 모든 배신, 모든 아픔. 미안해. 내 인생 망쳤어, 그녀의 고백. 나는 울었다. 나도 미안. 복수로 아팠어, 화해의 순간. 하지만 후유증은 남았다. 엄마의 죽음 후 나는 아빠와 살았다. 부산의 작은 집 바다를 보며 새 삶을 시작했다. 하지만 복수의 상처는 영원했다. 인생은 공평하지 않아, 아빠의 말처럼. 엄마의 장례식은 비가 내렸다. 부산의 작은 장례식장, 아빠와 몇 명의 친척만. 나는 검은 옷을 입고 서 있었다. 최영자 별세의 팻말이 쓸쓸했다. 사람들이 조문하며 딸이 잘했네라고 속삭였다. 잘했다. 복수로 끝난 삶, 밤에 혼자 울었다. 엄마, 왜? 그녀의 일기장을 찾았다. 숨겨진 비밀. 그녀가 임신 중 아빠를 사랑했지만 시어머니의 압박으로 망가진 이야기. 미나를 지키려 했어? 하지만 실패했어. 그녀의 후회. 나는 무너졌다. 회사에서 휴직했다. 번아웃이라고. 부산에서 아빠와 살으며 낚시를 배웠다. 바다의 소리가 마음을 달랬다. 하지만 악몽은 계속. 와인 적신 케이크, 사채꾼의 그림자. 친구가 왔다. 미나, 용서해. 그게 내 자유야. 하지만 용서는 쉽지 않았다. 새로운 남자, 직장 동료. 그는 부드러웠다. 내 과거, 이해해의 데이트 중 나는 털어놓았다. 엄마 죽였어. 복수로 그는 안아주었다. 아니, 구원했어. 하지만 과거가 쫓아왔다. 엄마의 옛 친구가 찾아왔다. 영자가 남긴 유산. 내 거야의 돈이었다. 횡령한 돈 일부. 나는 거부했다. 필요 없어. 대신 기부했다. 피해자 센터에. 그 과정에서 비슷한 피해자들을 만났다. 나도 엄마 때문에 공감의 고리. 나는 상담사가 되었다. 복수는 끝나지 않아. 치유가 시작이야.
아빠의 병, 심장. 병원에서 그는 말했다. 미나, 고마워. 내 덕에 살았어. 나는 울었다. 아빠, 사랑해. 이 그의 죽음 후 나는 홀로 섰다. 하지만 강해졌다. 서울로 돌아가 책을 썼다. 배신의 밤 베스트셀러. 인터뷰에서 복수는 독 용서가 약지라고. 삶의 교훈. 책 출간 후 내 삶은 변했다. 강연 요청, 티비 출연. 최민아 씨, 어떻게 극복했나요? 나는 미소 지었다. 아픔을 직시하고 사랑으로 오하지만 속으로는 여전했다. 엄마의 생일 케이크를 사 먹었다. 혼자. 엄마, 이젠 행복해. 눈물. 새로운 사랑, 결혼. 아이 낳음. 딸 이름을 희망으로. 너는 절대 배신당하지 마. 아이를 키우며 과거를 가르쳤다. 인생은 공평하지 않아. 하지만 내가 만들 수 있어. 아빠의 말처럼. 서울의 집, 창밖 네온. 그 밤처럼. 복수의 끝은 화해였다. 하지만 상처는 아름다운 흉터. 나는 살았다. 강하게. 에필로그. 십 년 후 나는 상담소 소장. 피해자들 앞에서 말한다. 배신은 끝나지 않아. 하지만 당신의 이야기로 새로 써. 미소. 삶은 계속된다.